Yeah, I can tell. Yeah.
Military drills there.
Right.
What a shame, man. This is so nice.
So beautiful, yeah.
So beautiful.
Okay, so do you know where we are? <laughs>
Is this paradise? Cool peace? Paradise?
This is Cool Peace.
Cool peace.
Cool Peace. Number two, Cool Peace.
Ah. Man.
아, 매운 거 먹었으니까.
It's so beautiful over there.
It is.
So this is Cool Peace.
This is Cool Peace. And actually, it's already a little bit, a little bit cool.
Yeah. That's why I put this on.
Yeah. All right. Well, we all guess what we are going to do at Surfy Beach?
Okay, Uh, I have no idea.
We're doing surfing?
Yeah.
Man. Surfing?
거기 유명하지.
Cool Peace 뜻 두 개 있는데 첫 번째 cool 멋있다 쿨한 뜻이고 두 번째는 cool 시원한 그,
오, 이름도 잘 지었다. 쿨피스.
양양 뭐 유명한 서핑 곳이라 어, 서핑 하게 됐어요.
야, 이거 서핑만 딱 하게 이렇게 했는데 여기는 그러면
No tube.
원래 남아공에서도 서핑을 많이 했어요?
어, 우리나라도 서핑 뭐 좀 유명해요.
어.
어, 제가 직접으로 많이 안 했는데 그때는 bodyboarding 했어요.
어.
Bodyboard랑 네.
아, 근데 남아공은 서핑하면 좀 위험하다 그러지 않나?
어, 좀 위험하죠.
그죠?
우리가 상어 상어고 많, 많고.
상어
와, 진짜?
네.
어, 아, 거의 유명.
진짜 그 서핑 beach 가면 거기가 뭐 그 경고 있어요.
상어 조심.
어, 어, shark attack warning.
와.
그런 거 있고. 그래서
목숨 걸고 해야 되네요.
지옥인가?
서핑가 좀 위험해요. 그.
그러니까 야, 너 오늘 나랑 서핑 갈래? 이거는 오늘 한번 가볼까?
오늘 오늘 마지막 날일 수도 있고.
어, 그래.
아까 아니 고수들이 탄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고수들이 다 이렇게 있겠지.
위험하다.
위험하다.
어.
Man, this is dope.
Have you been here before?
Never.
Really?
Yeah.
Oh. What?
Very first time.
Mate, this is the vibe.
Wow.
And at, at in the evenings, it's jamming. By the vibes.
Yeah, man. Humans, there's people. Look at what people look like.
There's actually people here.
The right people.
아, 나 진짜 저기 너무 가보고 싶어.
양양이 파도가 진짜 서핑하기 좋아서 요즘 진짜 많이 간다 그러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We would like to
저희가 힐링하러 왔습니다. 네, 히, 힐링, 힐링하러 왔어요. 네. 네, 네, 맞아요.
오늘 파도 크기.
아, 저게 아 이렇게.
아, 출입증을 끊는구나.
나 처음 알았어 이제.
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재밌겠다.
Hello.
어, 사장님.
어, 혹시 그, 어, do you speak Korean?
조금.
아이, 에이, 한국 사람이네. 아유, 어, 반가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저는 오늘 여러분의 서핑 강습을 도와줄 빅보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Big boy?
Big boy, big boy 왜 그러세요?
Big boy.
아, 키가
아, 이게, 아이, 많이 나요. 지금 살 빠져서 medium boy. 아, 원래는 big boy.
음.
네, 닉네임이에요, 닉네임.
이분은 현지인보다는 원주민이라는 표현이 좀 잘. 뭔가.
양양 원주민.
어, 야, 씨, 누가 봐도 서퍼다.
서핑을 어느 정도 하는지 혹시 여쭤봐도 될까요?
저는 해본 적 없고 그냥 수영만 좋아해요.
아, 한 번도 해본 적 없으시고 두 분은 혹시 해본 적이 있나요?
저는 좀 해봤어요.
오, 이것도 해봐고.
해봤다고 아니고
좀 아, 좀 해봤어요.
네 번만요.
아, 네 번. 여기 친구분은.
I've tried two times.
두 번이요.
두 번 정도. 그러면 앞에서 더 짚어주고 그렇게 들어가는 걸로 하고, 혹시 선크림 발랐어요, 선크림?
조금만.
조금.
근데 내, 근데 big boy처럼 하고 싶어요.
Yeah.
이렇게 멋지게.
아, 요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오케이.
아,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 sun stick 좀 주세요.
You're gonna put the same mark?
Yeah.
Yeah.
Looks cool.
I know what you're doing.
He's gonna look like Or he's gonna draw a big.
I know what you're doing.
I think I think
You're fine.
아, 여기만 이제 안 타는 거야.
그, 그러니까 여기만 딸 거예요. 피부가 여기만 딸고.
<laughs> 괜찮아요?
Yeah, just like that. Good.
요거를 잡고 이렇게 옆구리에 차고 오시면 됩니다.
오케이.
하나씩 들고 오시면 돼요.
Go. Go surf.
보드 옆으로, 옆으로. 네. 보드 보고. 자, 먼저 보드 위에 올라가는 방법. 양옆에 이렇게 잡으시고. 자, 가슴을 여기다 댑니다. 여기 올리시고, 균형은 이렇게 잡으시고, 균형이 잡히고 나면 다리를 모으세요.
네.
자, 오른쪽 앞쪽으로 깊게 찔러 놓고 일직선으로 끌고 옵니다. 그리고 쭉 밀어줘요. 하나, 둘, 하나, 둘, 오케이, 좋아요. 하나, 둘, 자, 스톱 모으시고. paddling을 하고 속도를 쫙 붙이고 있으면 뒤에서 파도가 쫙 밀어줄 겁니다. 그때 일어서는 이제 take-off 동작을 배울 건데, 이때 push라는 자세를 해요. Push. 밀다, push.
푸시업.
엉덩이를 살짝 들어서 오른발, 뒤에 오른발을 이렇게 놔요.
땅에선 돼. 땅에선 돼.
땅에서 진짜 땅에서 쉬워요.
땅에선 돼. 어.
앞을 향해야 돼.
이렇게?
손끝. 손끝이 앞을 향해 있어요.
이렇게?
앞에.
아, 근데 이렇게 하면 좀 촌스러워 보이는데?
아, 그러면, 그러면,
아니 cool peace니까 좀 멋있게 해야 되잖아 또.
아유.
어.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더 멋있어 보여요.
아, 좀 더 쿨하게?
<laughs> 오케이, 멋있게. 결국에는 이 두 손끝이 방향을 조절하는 거예요.
아.
방향. 오케이, 앞에 보고, 자, 패들. 하나, 둘, 앞에 보고. 자, push. Up. 오른발, 왼발. 좋아요. 자, leash 뒤에 잡아보고요. 오케이. 자, let's go.
와, 파도 근데 진짜 좋네요.
아, 색깔이 미쳤네요, 진짜.
Go. 자, 보드 돌리고, 돌리고, 돌리고. 자, 올라가고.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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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역시 남아공, 야.
남하고.
어, 님이, 님이. 님이 간다.
어, 뭐야?
뭐야?
어, 잘한다.
와, 잘한다, 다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고, 아니, 선생님, 뭐. 올라가세요, 올라가. 오케이. 푸시라고 하면 push. Up이라고 하면 한 발, 두 발.
안드레아스도 잘할 텐데.
아니, 워낙 운동을 좋아하니까.
올라가고, 올라가고.
인터넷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화상으로 운동도 알려주는데 이거 못하면 어떡해.
피티 하잖아. 그러니까.
선생님들이. 선생님이 저거 하나 못 일어나면 누가, 누가 수업 듣겠어.
예, 그, 그까지 안 해도 돼요. 아, 그까지.
누가 수업 듣겠어.
저도 잘 타는 거 아니지만 그 정도 일어나는 것 같아.
그래.
뭐 기본이죠, 기본이죠.
에이, 근육이 이렇게 많은데 설마 패션 근육이겠어?
패션 근육.
어, 피, 폐근, 폐근.
하하하.
Pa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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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ddle. Paddle, paddle, paddle.
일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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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서,
아, 일어나.
일어나야 돼, 일어나야 돼.
일어서, 일어서. 이야.
하체가 안 좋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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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처음이니까 한두 번 정도 하면 그다음에
그래, 그래.
그렇죠, 그렇죠.
하, 되죠.
일어나겠죠.
바로 일어나지.
바로 일어나죠, 사실.
두 번째는 일어나야죠, 솔직히.
Two. 오케이, 오케이. Pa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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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addle. One, two.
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아.
에 이렇게 하면 안 되지. 에? 이, 야, 이 패션 근육이구나. 아이, 나 지금.
아, 진짜.
좀 물렁물렁 하더라고요.
오, 아유, 잘하네.
아, 균형 감각 좋네. 오유, 잘 탄다.
어, 저스틴은 진짜 잘 타.
잘한다.
여유 있어. 오, 야, 끝까지.
오, 멋있어.
아, 큰일 났네, 안 되네.
구조되고 있는 사람 같은데.
어우, 어우, 이거 봐.
다 근육인데.
정말 전형적인 패션.
Good. 어, 음, 그런 중심 잡기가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제가 힘으로 <laughs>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힘으로 하다가 <laughs> 이렇게 하기도 못하는 거는 인정하기가 좀 어려워요. 근데 서핑 진짜 못해요.
I was swimming right there yesterday. In the building over there. Paddle, paddle, paddle.
<laughs>
아, 제발 일어났으면 좋겠다.
오, 섰어, 섰어. 아.
근데 저거 진짜 짜증나잖아. 나만 못 쓰면
음.
그쵸.
진짜 재미도 없고 화만 나고.
맞아, 재미없어요.
안드레스도 그랬어요.
음.
그래, 이게 딱 감을 잡아야 되는데.
아이고.
<laughs> 어, 이거 좋다, 좋다.
아, 가자, 가자.
아,
아,
I just can't. 왜, 왜 못하, 못하지?
왜 못하지?
제대로. 오른발 놓고, 오케이. 오른발을 놓고, 네. 왼발. 알겠습니다. 오케이.
지금 빅보이 너무 답답해요, 지금.
근데 신기하게 빅보이 계속 긍정적으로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렇게 했었어요.
돈을 냈으니까.
그리고 뚱뚱한 사람들이 착해. 빅보이.
이번엔 성공.
와, 이제 지금 열 번째 시도 아니에요?
뒤로 뒤로. 어, 좋아요.
마하반야바라밀다심경관자재보살행신반야바라밀다심주견호 대공도 실체고액 사리자색불이공도.
헤드 one, two, one, two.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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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아, 아, 어,
아, 너무 앞으로, 너무 앞.
어, 어, 됐다.
오,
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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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다, 됐다. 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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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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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아, 아,
아, 다행이다, 진짜.
다 했다, 이제.
아.
선수님 행복한 거 뭐야?
아.
좋았어, 좋았어.
와, 진짜 잘 탄다.
와.
진짜 잘한다.
아, 외국 같다.
The weather was amazing, made it super great here.
Yeah. 바로 처음부터 잘하면 재미없잖아요. 처음에는 못해야 나중에 잘해질 때 약간 뿌듯한 느낌 들을 수 있다. 완벽한 하루였어요.
서핑 잘하고 싶죠?
Yeah.
코로나 끝나고 남아공으로 가세요. 어, 그럼 잘할 수 있어.
어, 상어 조심하시고.
That is a very
Man, Super fun.
That was fun, man. Yeah.
Wish I could be a little bit better at surfing, but <laughs>
That wasn't bad. It wasn't bad. All right, we- we're moving on to the the third piece of the three piece.
The third piece, where is the third piece?
뭐가 남았지? Piece?
Okay. Oh, let me give you a, a clue. Mouthpiece is number three.
Mouthpiece.
이거 입에 끼는 거?
복싱?
마우스피스.
Mouthpiece, right. So we're going to get some delicious food.
아, 먹는 piece.
오케이.
어허.
뭐 아름다운 그 해변 왔으니까 특별한 해물 전문점 먹으러 가고 싶어서 친구랑 데려갔어요.
아, 좋네. 코스 three piece 좋네. 어. 뭐 inner piece, cool piece, mouthpiece.
이름을 너무 잘 지었다.
We are here for the mouthpiece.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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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와, the 대왕 해물 절판. 대왕 means the king of kings.
Okay.
아, 어머머머.
Yeah.
닭도 들어가.
어, 이거 제대로 piece다.
와. 이거 좀 괜찮은데.
대박이다.
Wow, kimchi's delicious.
What? So we're getting all mixture of stuff, right? Do you do you do you have something similar where it's seafood and um, meat mixed?
No, you mean in France?
Well, yeah.
I haven't seen any menu with a mixed pork.
Yeah.
Yeah.
Exactly. In Greece too. You have your seafood section and your meat. Never mix the two.
Yeah.
Like, it's so different. It's such a strong contrast.
It definitely, yeah. But I mean, some of it.
어, 대부분 다 저럴 것 같아요. 그쵸?
맞아, 맞아. 저희 이탈리아는 아예 레스토랑 따로 따로 있어요.
그렇죠.
해산물 레스토랑, 고기 레스토랑.
우리 뭐 그런 메뉴가 많잖아요. 뭐 전복 삼계탕도 있고, 뭐 해신탕 뭐 이래가지고 낙지랑 뭐 이런 거.
그쵸. 그쵸, 그쵸.
그리고 굴하고
아, 그거, 그거 맛있지.
굴보쌈.
산낙지 육회랑 같이 나오죠.
아, 탕탕이로.
Oh, oh, yeah, right, right.
그런 거 많아요.
Steak and like prawn,
Steak and shrimp on the top.
Mushroom and and lobster.
There was a mushroom and lobster.
Cheers. Cheers.
Gezondheid.
Wow. 와, 진짜 크다.
비주얼 보소.
Wow. 이거 진짜 대왕.
It's pretty big.
두 개를 쓰네. 하나로 안 되니까 두 개를 쓰네 저거를.
이거를 먼저 비벼서 드세요.
알겠습니다.
와.
야, 여기 진짜 대박이다.
저기 좋다.
The master chef is doing something nice.
와.
야, 이걸로 일단 입맛을 돋구는 거죠.
와.
But it, it's a squid, right?
아, 맛있겠다.
Yeah. Yeah.
So uh, no.
Okay. Enjoy, boys. Let's let's dig in. Mm. It's sweet, huh?
How is this?
I think compared to what we ate today, this is nothing.
Yeah.
Yeah. This is very nice. This is very much my style.
Yeah.
야, 서핑하고 정말 서핑도 물놀이잖아. 물놀이하고 뭐, 뭘 먹어도 맛있지.
맞아.
체력 다 빼고 딱.
그렇지, 그렇지.
특히 서핑 못하면 더 배고파져.
훨씬 더, 훨씬 더 배고프죠.
아, 맞아. 나 알아요.
열 번이나 자빠졌는데.
음, 오케이. 어.
Mm.
Uh, me, I'm not much a seafood person, so uh, yeah, uh, I actually went to the Noryangjin market once. So I ate kepul there, and I don't like it. <laughs> But, but that was funny experience. Yeah. Normally not into seafood and not into spicy food.
아, 안타깝네.
일단 면.
Yeah, yeah, I'll eat that too.
Is it, is it
그래도 면만 먹으면 되죠.
Do up a do up shoo be do be do up a do up a do up shoo be do be do up a do up a do up shoo be do be do up a do up a do up shoo be do be do up.
Sweet, huh? Is it spicy? Nice, good mix.
아, 진짜 잘 먹어. 야, 정말 잘 먹어.
But be careful, we got this, and then we have the chicken as well too. There's a whole chicken underneath there.
yeah, yeah, It's um, it's steaming.
Whole chicken underneath there.
양이 장난 아니었어요. 이거 이거 첫 코스예요. 그 다음에 밑에 다 아까 보신 거 다 있어요.
와.
이렇게 뺄 수 있어요. 이렇게 뺄 수 있어요.
오.
Okay. Smart. There's two eggs.
와, 비주얼 장난 아니네.
하트로.
아, 어, 컨셉 좋아요. 사장님이 진짜 안드레아스 팬이었어요.
아.
어, 끝나고 네, 너무 우리한테 너무 잘해주시고.
맛있겠다.
아유, 기가 막히다, 기가 막히다 저기.
와, 양이 진짜. 어휴, 눈에서 레이저 나오겠어요. 어우.
샷건.
됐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Justin, let's season the chicken first. Let's all let's all target the chicken.
Have some. Eat, eat.
Yeah, thanks.
아.
Yeah, the whole chicken for me. That was just to take a little piece. Thanks.
뺏어 먹으면 큰일 날 것 같은데. 야, 이분도 방법이 있어요.
간장을 엄청 좋아하시네.
와.
고추냉이 있었구나.
빼야 돼, 빼, 빼야 돼, 빼야 돼. 아, 코에서 빼야 돼, 코로 빼야 돼. 코로 빼. 음, 아, 빼, 빼. 아.
아, 오늘 일 년치 울 거 다 우는데 오늘?
오늘 왜 이렇게 귀엽지, 디미트리?
I can't wait.
He's already crying.
아, 오늘 너무 많이 울었어.
많이 울었다 진짜.
아, 와사비.
아이고.
야, 이거 완전 찡하지.
어, 진짜.
진짜 맵고 진짜.
어, 방금 한국인 같았어. 와.
보기에 좋네요, 근데.
Siakos. Sounds more like Greek than Afrikaans.
Man, this is so good.
Yeah.
It's just seafood. Mm, so good.
Enjoying?
Man, just what do you think?
Good. I wouldn't mind coming to live here for a month.
저스틴 진짜 양양에 빠졌어요. 그 이거 촬영하고 나서 양양 한 두세 번?
세 번.
세 번?
아.
아.
아우, 마우스피스.
Man, this is so good.
It's such a feeling that my love I can hide, I can hide.
Okay, now I'm full.
Very full.
Yeah.
Well,
That's, that's expensive. That's expensive.
Clams here.
Oh, No.
No. No.
No.
또 있어요?
네.
No.
No.
또 있어요?
네.
뭐?
우와. 또 있어요?
네.
이거 서, 서비스 아니에요? 그냥 어머님 너무 감사.
Wait, wait. Do you want you want meat, right?
Sure.
Yeah.
오케이.
You want meat, right?
Sure.
Yeah. 네, 네.
와.
와, 여기 너무 좋다.
와.
와, 대박이다. 저 국물에, 저 국물에.
Yeah, we're pretty basic. Not so exciting.
Basic.
Yeah.
What about you?
기가 막히겠다.
Uh, I like the uh, clams. And also that I think that I like.
아니, 여기는 해산물 안 먹었으니까.
닭 한 마리 먹었는데 그래.
Ratatouille.
Wow, they, they stole that word from.
와, 진짜 딤이 너무 잘 먹어요.
Three piece, man.
Three piece.
Relaxing, healing, good food, good people.
Yeah, <laughs> three piece, no way. 맞아요. 만족해요. 진짜. <clears throat> 어차피 같이 친구랑 같이 있으니까 어디 가도 재밌는 시간 보낼 수 있지만 재밌는 것도 할 수도 있고 맛있는 거 먹을 수 있으면서 재밌는 경험이었습니다. Let's go to, let's go home safe tonight.
Let's go to home safe.
아, 어, 재밌네. 야, 저 멋있네. 아, 멋있었어.
많은 분들이 three peaks challenge보다 three piece challenge를 많이 하지 않을까.
그렇죠.
그렇죠. 코스가 너무 좋았어요.
아, 보면서 진짜로 힐링이 많이 됐어요.
음.